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에서 이 케이스들을 대여를 해주셨는데 이것만 보여드리기는 조금 애매하다, 이것만 보여드리면 유튜버 직무유기 하냐 라는 댓글이 달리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래요, 여의도 더현대 서울 다녀왔습니다. 광고 아니고 그냥 찐 후기입니다. 근데 다녀오길 잘했어요. 이거 득템했거든요. 어때요? 예쁘죠? 이건 잠깐 뒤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거 국내에 현재는 파는 곳이 저 팝업 스토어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고, 일단 케이스를 보여드리면 디자인 케이스입니다. 친환경 소재를 적용한 삼성 에코프렌즈 액세서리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단단하고 보호를 잘 해줄 것 같아요. 정말 아주 단단하더라고요. 직접 팝업 스토어를 가보니까 너무나 다양한 종류의 콜라보 케이스와 주변 액세서리가 있었고, 또 그냥 스토어 자체를 잘 꾸며놔서 보는 맛이 있었습니다. 사람도 많더라고요. 여기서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콜라보 케이스 제품들을 구매할 수도 있었어요. 아, 그리고 오늘 팝업 스토어 영상은 모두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동영상 성능도 좀 체크해볼 겸 에스엘비에스 스튜디오라고 되어있죠. 슬래시 비 슬래시와 함께 협업을 해서 그렇습니다. 입구부터 초거대 플립이 놓여있더라고요. 이런 거 집에 하나 두면 갤럭시에 미친 사람인 줄 알겠죠? 들어가자마자 강렬한 컬러의 케이스들이 보였는데 어, 울트라니까 직접 가지 않고 줌으로 당겨보기. 그리고 이번에 스타워즈나 포켓몬이나 심슨이나 콜라보 제품들이 나왔잖아요. 그것들에 대한 피규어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삼성 행사 때 보여드리고 예쁘다고 했던 에스 이십삼 케이스 중 하나를 크게 세워뒀네요. 비비팔도 있더라고요. 우측편에는 아티스트와 협업해서 만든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오늘 장착하고 온 케이스죠. 스케이트보드도 있고 맨투맨이나 후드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일단 참여해봤어요. 다시 입구 쪽으로 와봤는데 엄청 큰 몬스터볼이 놓여 있었어요. 여기서는 포켓몬 콜라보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출시하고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몬스터볼 버즈 케이스도 있고 포켓몬 워치 스트랩도 있고 플립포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케이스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비건 타이거 제품들도 크게 자리하고 있었어요. 가운데 원형으로 전시하고 있었는데 이 도시락통? 보온병통 같은 건 뭐지 싶었거든요. 이건 빔 프로젝터 더 프리스타일을 담아서 다닐 수 있는 케이스였습니다. 포켓몬도 귀엽고 <laughs> 심슨은 이거 찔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찌하여 머리만 오셨소. 아, 피카츄 귀엽더라고요. 이건 미니언즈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해온 갤럭시 버즈 심슨 커버 이만 삼천구백 원인데 제가 이만 천오백십 원에 구매했거든요. 나오면서 보니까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코프렌즈 제품이라 에코백도 받았습니다. 심슨을 보면 항상 나오는 이 티비 그대로 만들었더라고요. 마치 만화를 보는 느낌처럼. 크기는 꽤 크기 때문에 그건 고려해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채널을 돌리는 다이얼은 돌아가진 않습니다. 아주 좋은 장식용이 될 것 같은 케이스.
입니다. 더 둘러보니까 다양한 콜라보 케이스들을 볼 수 있었어요. 미니언즈도 있었고 이거는 아이디어가 좋은 게 울트라가 울트라 같지 않게 디자인을 잘한 것 같아요. 카메라 세 개만 강조를 해서 종류가 엄청 많죠. 한쪽 구석에는 폴드포, 플리포 스킨도 판매하고 있었고 콜라보 프레임 플레이트나 실리콘 참 스트랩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크록스 같은 그 스트랩 여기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분께 여쭤보니까 추후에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콜라보 제품들을 따로 구매했는데 함께 사용할 정품 케이스가 없다? 바로 옆 코너에서 사면 된다. 여기서 정품 케이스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보셨듯 제품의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재고가 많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전시되어 있더라도 오프라인에 바로 없는 제품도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현대 서울 갈 일 있으신 분들은 이십이일까지라고 하니까 한 번쯤 그냥 쓱 들려서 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워낙 잘 꾸며놔서 보는 맛이 있었어요. 오늘 여행은 끝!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